저희 야자타임 이 회 두 번째 꼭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 위입니다. 육 위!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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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박자, 박자들, 박자들을 좀 맞춰.
오늘도 박자 안 맞아. 오늘도 안 맞아.
이거 이래갖고 매주 하겠니네?
이게 누가 누가 한 명 지휘를 하죠, 아예.
자, 다 봐봐.
어.
빠밤.
육 위 보겠습니다 하고 자막이 딱 올라왔어.
네.
그러면 속으로 하나, 둘, 셋 쉬고, 자, 다시 시작.
빠밤.
되잖아. 왜 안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해?
지캐님이 박자를 잘 맞추시네요.
되잖아.
지캐님. 예.
네. 자, 아, 외국인 용병에 대해서 중간 점검을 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외국인 선수는 안녕하십니까?
안녕.
피어밴드, 에반스, 스캇, 데니돈 등 적은 몸값, 그러니까 저비용 고효율을 올리고 있는 용병들도 있고,
에이.
음.
반대로 니퍼트 칠 년차 최장수 용병이죠. 여전히 탄탄히 입지를 다지고 있고, 일 군에서 얼굴을 못 보게 되는 오설리반, 데니돈, 그리고 삼성의 러프.
오탄.
이 선수들 작년 에반스의 전철을 밟지 말라는 법이 없다라고 해주셨는데, 스캇 다이아몬드도 사실은 이 군에
네네.
아,
네, 올라왔죠.
있다가 얼마 전에 올라왔어요.
올라왔죠. 난 루크스카 생각하고 있었네.
음.
루크 스캇. 예. 자, 외국인 용병에 대한 각각의 지금까지의 중간 점검은 이번에는 거꾸로 우리 의리 하나님서부터 각 팀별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봐 주시죠.
일단 저희 팀은 뭐 고비용, 고효율이고요. 그 저희는 세 명의 외, 외국인 투수, 타자가 다 도미니카 이제 공화국
그렇죠.
음.
선수입니다.
음.
그래가지고 서로 좀 잘 친목을 다지는 것 같아요. 항상 야구를 볼 때마다 더그아웃에서 둘이 막 이렇게 막 애교도 부리고 하더라고요, 서로.
음.
그리고 나이도 심지어 오간도랑 비야누에바는 똑같아요.
음.
네, 같이 메이저리그 경험도 있고.
아, 똑같습니까? 두 분이?
네, 나이가 똑같습니다.
어, 예, 예.
액면은 좀 다르죠.
어, 그렇죠.
네.
그렇죠. 예.
아, 액면은 좀 달라요.
많이 달라. 예.
네. 저, 네.
간도 형이 여기 조금 어, 주름이 많아서 예.
지금 저희 화면을 보시면 각 팀별로 지금 저렇게 쫙 우리 외국인 선수들을 여러분들이 일목요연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말씀 계속 이어주시죠.
네.
네네네.
아, 그리고 뭐 성적이야 뭐 비야누에바, 오간도 선수 지금 많이 좋아졌고요.
네.
뭐 최지훈 선수가 오면서 오간도 선수는 좀 더 분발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뭐 그래서 뭐 걱정은 안 되는데 저는 무엇보다 이제 그 우리 새로 들어온 두 명의 외인 투수들 우리 팀에 잘 녹아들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그 이런 일화가 있더라고요.
음.
그 다, 저번 주 엘지전에 어, 상당히 추웠단 말이에요. 입김이 나올 정도로. 근데 그때 당시에 이제 더그아웃에 비야누에바 선수랑 오간도 선수가 앉아 있는데 비야누에바 선수는 장갑을 끼고 있는데 오간도 선수는 장갑을 안 끼고 있었어요.
음.
그거를 이제 김성근 감독님이 보고 따로 불러서 장갑을 선물했다라고 하더라고요.
음.
예.
오.
그러니까 그게 그때가 어느 시점이었냐면은 로사리오 선수가 이 군에 내려간 이후의 시점이었단 말이에요.
오. 와.
네.
오간도 선수 입장에서 자기가 요즘 못하, 좀 못하고 있었으니까 이게 좀 불안한 느낌을 들, 가지고 이제 감독실로 들어갔을 수 있는데 거기서 그런 감정선이 약간 건드려지면서 예,
음. 음.
어.
오간도 선수도 활짝 웃었다고 하더라고요.
마, 마 장갑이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그때부터 성적이 좋아지더라고요. 또.
아,
그럼 다른 팀 외국인 선수 얘기는 안 합니까?
저는 솔직히 말해서 예,
자기 위주야, 자기 위주 맨날.
예.
제 외국인 선수들이 너무 이렇게 십 년 동안 한화가 마음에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다른 외국인 선수 얘기 안 하겠다?
아, 그래서 그 저희 외국인 선수 얘기하는 하는 것만 하더라도 벅, 벅차가지고 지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그래. 그럴 때도 있어야지. 자, 우리 지자, 아, 지자연추님.
네, 저희는 일단 저비용 최저가로 일단 외국인을 구성을 했었는데 이번 시즌 레일리 선수야 뭐 계속 뛰었던 선수고 새로운 이제 닉 에디튼과 번즈. 에디튼은 솔직히 와가지고 엘지전에서 던졌지만 잘 던졌어요.
왜 웃어? 아니, 왜 웃어? 왜 날 보고 웃어?
<laughs> 잘 던졌습니다. 그날부터 잘 던지고 그 다음 경기에서도 하나의 문제점이라면 일 회 투구수가 많은 것 빼고는 그렇게 위기관리 능력도 괜찮고 그 다음에 방어율도 그렇게 많이 높지는 않기 때문에 좋은 것 같고, 번즈 선수는 원래는 이제 롯데에서도 수비, 수비를 위해서 데리고 왔었어요. 음. 수비를 위해서 데리고 왔었는데 초반에 보면은 이제 딱 타격까지 터져주니까 이게 대박이다. 진짜 저비용 고효율 지대로 될 것 같다. 역시 키스 노다의 사도스키의 효과를 단단히 보는구나.
음, 음, 음.
약간 요랬었는데 요새 좀 많이 주춤해요.
마이.
예, 요새 또 최근 타율이 일 할 이 푼 오 리, 요새 최근 경기 타율이 일 할 이 푼 오 리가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번즈 내보내자, 딴 애 데리고 와야 되는 거 아니냐 벌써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예. 벌써요?
마르다, 마르다.
쎄, 부산 분들 쎄, 하여튼.
벌써라니요. 버나디나 모가지 날아갔었어요. 시즌 초반에 버드나 뭐 저 도끼로 다 패버렸다고요. 기아 팬들 솔직히 인정합시다. 제가 지켜보자고 사월만 지켜보자고 했죠? 그 몇 경기 못 쳤을 때 그리고 기가 막히게 장염에 걸려서 시작하자마자 빠졌을 때가 있거든요.
아, 그럼, 그러면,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음. 근데 그 뒤로 성적이 급반등.
그
그러니까 뭔가 묵혔던 게 빡 빠지는 거야.
아. 그러면,
아 진짜로.
전 깠네.
그러면 버나디나는 지금 부활을 한 거구나, 죽었다가.
어, 기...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어요.
번,
한글 몰라서 다행이지 네이버나 뭐 엠팍 들어갔었으면 한글 알았으면 버나디나 뭐 짐 싸고 돌아갔을 거예요 진짜.
환골탈태했네. 한글 몰라서.
그렇지, 걔가 아쉬운 게 뭐가 있어.
아쉬울 게 뭐가 있어요.
어.
돌아가서 저 도전하는 게 낫지.
그렇지, 그러네.
번즈는 장염 걸리고 나서부터 애가 마탱이가 살짝 갔어요. 안 맞아요.
그 회, 아.
아 근데 장염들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지금.
예. 이게
에반스도 에반스도.
왜냐면 물이 바뀌었잖아. 외국인들은 물이 바뀌고.
물도 바뀌고 음식도 바뀌고 하다 보니까는 진짜 딱 장염 이후로 애가 타격이 헛뱅맹이고 그냥 변화구만 들어오면 그냥 훅훅 진짜 선풍기를 벌써부터 가동해가지고 음.
그럼, 그럼. 음.
사람들이 이거 무슨 선풍기를 벌써 트냐고 진짜 짐 싸야 된다고.
음.
<laughs> 빠르다.
아 진짜 이러고 있는데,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번즈가 초반에 잘 쳤으면은
아직 추운데.
음.
다시 돌아온다.
음.
어.
집 나간 타격감도 장염이 싹 사라지고 나면 이제 다시 돌아오지 않을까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팬분, 아 이제 롯데 팬분들은 계속 이제 번즈 집 가라 하지 말고 집 가면 또 누구 데리고 옵니까?
어.
또 누가 나와요 수비를 할 사람이 없어요 지금.
음. 정훈!
맥스웰 또 데리고 와.
정훈이 요새 좀 치긴 하는데
김대류 어떻습니까?
어, 예.
솔직히 정훈이 있으면은 딱 베이스 그 이제 수비가 딱 있잖아요.
김대류.
어.
정훈한테 공 가지 마라, 공 가지 마라 다 이러고 있어요.
아하.
못 믿어요 사람들이.
가지 마라. 아.
그럴 거면은 차라리 번즈로 차라리 수비라도 해갖고 실책이라도 하나 덜 하는 게 낫지.
음.
음.
가지 말라고 하지 말고 좀 지켜보자. 아직 초반이니까는.
그건 맞아요.
타구장, 아 타구장이란다. 타팀 <laughs> 타팀 이제 그 뭐고 외국인 선수들 보면
뭐고?
먹어.
먹어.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다들 쏘쏘하다 원래 잘하는 선수들은 잘하고 있고 한데 맨십이 와 엔씨라서 그런 건 아니지만은 저희가 두 번 졌다고 절대 그러는 건 아니지만은 아 no no no
음. 그러는 것 같아 지금.
음, 감정 확 쓸렸어.
절대 아닙니다. 이게 우리가 두 번 져서 치켜 세우는 게 아니라 근데 맨십의 변화구 직구는 진짜 좋아요. 이게 다른 팀들이 나중에 만나보면은 와 이럴 정도로
아유.
음.
맨십 하나는 클래스가 오진다. 다음 주 이제 비야누에바랑 오간도를 만날지 안 만날지는 모르겠지만은 화요일날 내일 비 온다고 하는데 제발 비야누에바는 좀 피해갔으면
어.
음.
<laughs> 피해갔으면 합니다.
끝입니까?
네, 끝입니다.
지캐님 어떠세요?
저는 저희는 뭐 얘기할 게 있습니까? 리그 최고의 외국인들만 모였는데.
네.
네.
야.
뭐 얘기할 거 없어요.
보호대는 어쩐데요?
보호대는 괜찮았어요. 에스케이전에 나와서 네, 이와 삼분의 일 이닝 던졌는데
아, 보호대는 괜찮았어요. 짧게 던져서 그렇지. 예.
왜 방송 시작할 때랑 들어와서랑 다른데 아까 보호대에 대한
아니
그러니까.
다른 평가를 분명히 방송 전에는 아니 뭐
왜 방송 전에 죽여버린다 그랬어?
보호대 목 살짝 날아갈 뻔했는데 아, 괜찮아요.
육두문자가 섞여 있던데
뭐 보호대는 자기 클래스가 있기 때문에 알아서 잘 던져줄 거고 그 경기 좀 얘기하자면은 그거는 감독이 돌 굴렸어요.
음.
돌을 굴렸.
네, 왜냐면 뒤에 김명신을 붙여놨는데 원 플러스 원으로
네.
뭐 누구요?
김명신,
김명신.
아, 김명신.
아, 난 지금 다르게 들어갖고 아, 깜짝 놀랐네.
김명신을 붙여놨는데 <laughs> 김명신을 붙여놨는데 너무 빨리 내려서 그 경기는 좀 말아먹었고 뭐 다른 팀 외국인들 좀 보자면은 저는 좀 빨리 갈아야 될 것 같은 <laughs> 선수들을 좀 보자면 이런 얘기를 해야 돼.
예. 그래, 그런 얘기하라고. 그런
좋아 좋아.
우리는 어, 우린 이런 얘기 해야지.
얘기하라고.
그래서 케이티 모넬 응원가만 좋은 모네라고.
그래요 맞아.
그다음에
응원가 뭔데요?
정말 모네.
모넬 응원가 좋던데요?
뭐, 뭐예요? 불러봐요.
한번 불러주세요.
갑자기 머리 기억이 안 나네. 음, 뭐였, 뭐였나? 나 잘 기억이 안 나는데.
나도 그냥 음만 뭐였죠?
어.
자, 갑시다. 그 다음에
네, 그리고 그다음에 넥센의 뭐 오설리반은 뭐 진짜 설레다가 끝날 것 같고
일단 네, 넘어갑시다.
불펜 쉬게 해주겠다 하더니 본인이 쉬고 있어요 지금.
어, 여기는 안 돼. 어, 얘는 보내야 될 것 같고 그다음에 다린 러프 얘는 진짜 빨리 보내야 돼.
아, 러프.
얘를 제가 삼성 프런트에 친구가 한 명
와, 러프를.
러프.
있어서 물어봤어요.
네.
그랬더니 전화가 와서 하는 얘기가 얘는 백색 로메로라고.
인맥이.
왜? 그랬더니
아니 피부색 가지고 저희가 그러면 안 되지
아니 뭐 인종차별
네.
않습니까?
아니에요?
네.
그냥 하얀 로메로다. 그래서 왜? 그랬더니 눈은 너무 맑아. 그리고 자기가 뭐 얘기만 하면은 눈이 땡그레져서 막 울먹울먹한데 그래서 저런 애가 무슨 투수를 두드러 패냐고 빨리 바꿔야 된다. 라는 얘기가 좀 많아서 러프도 좀 빨리 가야 될 것 같고
호호, 러프를.
데니돈은 어때요? 데니돈.
데니도는 글쎄요 뭐 사실 관심이 없어요. 여기서는 뭐 넥센에서
팀 구성상 넥센에서 데니돈이 활약할 공간이 좀 부족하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어 그냥 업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여기서 궁금한 게 하나 있는데요. 그 에반스 선수도 작년에 초반에 엄청 못하지 않았나요?
네.
그랬죠.
맞아요.
어, 똥
예.
네.
쌌죠. 예.
근데 갔다 이군 갔다 와서 엄청 잘해졌잖아요.
에반스는 글쎄요 이거는 의문이에요. 우리도 어떻게 살아왔는지. 뭐 이천 쌀밥이 진짜 맛있어서 살아난 건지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그냥 살아왔더라고요. 알아서.
음.
근데 그걸 왜 궁금해하는 거예요?
어.
러프도 혹시 그럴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음.
음, 아니 근데 그건 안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러프는
왜냐하면은 그러니까 좀 보자면은 에반스는 테이크백이 원체 짧기 때문에 본인이 타이밍을 맞춰 나갈 수 있단 말이에요.
음. 음.
투수별로. 뭐 바깥쪽에 약한 건 있는데 근데 이제 다린 러프는 뒤에서부터 이제 넘어오는 스윙 자체가 우리나라 투수들이 이제 뭐 만약에 fireballer가 아니라 똥볼러가 나오면은 저거는 그냥 넘, 못 치는, 그러니까 아예 적응을 못하는 그런 스윙 궤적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음.
그 똥볼이라는 투수는 혹시 유희관 선수입니까?
유희관 뭐 이런 투수들. 네.
유희관의 역할.
네.
아, 오늘도 유희관은 아무 잘못 없이 까이는구나.
유희관.
어, 아니 본인이
아, 유희관이 형 좋아요.
아무 잘못 없이 까이는구나, 유희관은.
아, 유희관이 형 얼마나 잘하는데.
본인이 얘기하시길래.
야, 니네 편이야, 니네 편 유희관.
그러니까 얼마나 잘하는데. 유희관이 엘지전 나와서 이제 어린이날
아, 그리고
<laughs> 진짜
유희관, 니퍼트, 장원준 나오면 우리가 이제 시즌 첫 sweep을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수위까지. 상대팀 투수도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글쎄요, 그건 별로 상관없어요.
자, 넘어가고요.
네.
자, 지금 우리 테디유님은 외국인 선수들.
네. 어, 일단 러프 이야기가 많아서요. 러프 얘기를 잠깐 하자면 이 선수는 보내기에는 진짜 더블, 어, 트리플 에이 커리어가 너무 엄청나요.
어, 대단한 선수예요, 이 친구는 커리어가.
네. 사실은 케이비오에 온 선수들 중에서도 진짜 세 손가락 안에 드는 커리어이기 때문에 음.
그럼요.
저는 좀 더 기다려 봐야 된다고 보고요.
음.
예. 모넬도 조금 더, 조금은 더 기다려 봤으면 좋겠어요. 사실은 모넬도 지금 가루가 되게 까이고 있거든요. 예. 지금 왜냐하면
걔도 죽었어?
아니,
아 그래도 오피에스 영 점 육오육 치는구만.
그렇죠. 영 점 육오육을 칠 수 있는 게 일단은 출루율 때문이에요. 예, 그래도 외국인 선수 치고는 어, 눈이 좀 좋다.
어.
그래서 출루율 쪽으로는 조금 제가 그걸로 쉴드를 치고 있는데, 근데 문제는 그거예요. 어, 고인이 된 마르테 선수하고 똑같아. 예, 뭐냐면 마르테 선수가 나오면 무조건 미트가 일로 갑니다.
어, 어떤 부분이요? 음.
음, 바깥쪽 패스트볼 슬라이더, 패스트볼 슬라이더. 아. 그런데 모르, 마르테 선수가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 이 선수가 실투를 진짜 안 놓쳐요.
음.
예.
아,
근데 모넬 선수는 아직까지는 그런 모습이 안 보이거든요. 예. 그래서 한 오월 초까지는 좀 그런 모습을 기대하면서 좀 기다려 봐주고, 그래도 안 된다면 좀 교체를 하는 것도 방법이 되지 않을까.
음.
예. 그리고 데니돈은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음.
네.
어.
그러니까 데, 네, 데니돈 선수 같은 경우에는 그 넥센이 추구하는 외국인 선수 중에 한 명이고, 예, 예.
오히려. 그렇죠.
왜냐면 그 넥센이 특유의 그 출루율 야구, 예, 그리고 어, 데니돈이 현대 트렌드와 잘 맞고 넥센과 잘 맞는다고 느꼈던 게, 데니돈이 어, 리그의 삼 위 세 번째 뜬볼 타자예요. 그러니까 뜬볼을 가장 많이 생산하는 타자예요.
음. 음. 외야.
네, 요즘 트렌드라고 할 수 있죠.
뜬공, 뜬공.
네.
예, 뜬공을 많이 치는 게. 왜냐하면 병살 위험도 줄고.
그렇죠.
그 터너 선수가 그런 얘기를 했죠. 저스틴 터너 선수가.
음.
음, 내가 하루에 플라이볼을 네 개 쳤다면 그 경기는 성공한 경기다.
음.
오. 요즘 메이저리그의 트렌드예요. 뜬볼이.
그러니까 투수랑은 반대죠.
네. 그렇죠.
네.
음, 타자들은, 어, 투수들은 땅볼 유도. 그래서 어, 이 데니돈이 그런 부분을 고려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저는 솔직히 넥센이 재계약을 왜 했지?
음.
라고 해서 세부 스탯을 봐봤어요.
음.
아, 세부 스탯 죄송합니다.
아니, 세부스탯 얘기해야 돼요.
<laughs>
아니요. 세부스탯 얘기해야 돼요.
네. 아, 스탯충으로 그냥 진지충으로 그럼 가도록 해볼게요.
아, 그거 좋아요. 그거 있어야 돼요.
네. 음.
되게
맞아요.
음.
전문가스럽고 여기 다 개판이기 때문에 너만 정상 같으니까 너 그런 거 해야 돼요. 너 그런 거 하라고 여기 앉아 있는
개판이라
오케이.
거예요. 여기 다
개판이라뇨.
알겠습니다.
개판이에요.
예.
그냥 하세요, 그거.
어, 그러니까 데니돈이 임팩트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아니 얘를 왜 또 계약을 하지? 게다가 연봉도 올려서. 그래서 봤더니 로사리오보다 워가 높아요.
아, 로사리오보다도.
음.
예, 뭐 더블유알씨 쪽은 좀 낮지만 워 자체는 로사리오보다 높아요. 왜냐면 출루율이 좋아서.
음.
어, 워가 좀 출루율도 또 많이 쳐주는 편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 데니돈은 좀 기다려주면 사실은 출루율은 별로 그 뭐죠? 이 이걸 별로 없잖아요.
Up and down.
예, 출루율은 그대로 쭉 가는 게 트렌드니까 데니돈 선수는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음.
네.
정리 다 됐습니까?
네.
다음은 우리 소대수 캐스터.
네 경기 사 승, 삼십 이닝, 완투 일 회, 평자 일 점 오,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공삼, 더블유에이알 일 점 이구. 다음 투수 네 경기 일 승 일 패, 이십팔 점 이 이닝, 완투 한 번, 평자 일 점 오칠, 더블유에이치아이피 일 점 공오, 더블유에이알 일 점 이오.
음.
헥터 그리고 패틴.
그래서요. So.
끝인가요?
So what? So what?
이 기, 아유, 이야, 부럽다. 이런 소리 안 나옵니까? 아, 이런 투수들이 있어요? 이런 투수들이 있습니까?
와.
야,
비야누에바 일 점대예요. 비야누에바.
아직 롯데를 안 만나서
못하겠다.
야, 니들 조용, 조용히 해, 니들.
예? 뭐라고요?
저기 속해 얘기할 때.
이게 타바다. 예, 제 방에 채팅창.
저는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뭐죠?
헥터 좀 내려주세요. <laughs> 하, 삼성 아재께서 이 아주 유명한 예, 예, 우규민 선수.
우규민 선수.
아, 저,
헥터 좀 내려주세요. 여섯 경기 등판 육 승, 이알에이 일 점대. 이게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케이티전? 내려주십시오.
예,
네.
그 계속 얘기하셔야죠.
감사합니다. 아니, 아직 많, 아직 많이 남았.
네.
뭐 소사가 있다고. 하지만 예, 또 나오시네. 비에스에이치님이 소사만 있다고.
음.
저는 우선적으로 물론 다 세부 스탯도 중요한데 건강하게 팀의 기여가 되면서 얼마나 건강하게 나올 수 있느냐, 로테이션 빠뜨리지 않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저는 봅니다.
네네네.
음.
그래서 에스케이의 워스나 물론 돌아와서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은 건강하게 잘해주고 있는 헥터 패틴, 그리고 저는 뭐 버나디나 브렛 필에 대한 이야기가 아직도 타이거즈 팬들 사이에서 조금은 아직은 그래도 이제 뭐 버나디나가 반등하면서 조금 사그라들긴 했지만 근데 팀의 가장 가려운 곳을 채워줄 수 있는 게 외국인 선수여야 된다고 저는 보기 때문에 중견수에서 특히나 공격력 약화가 지난해 좀 있었기 때문에 그걸 강화시켜줄 수 있는 버나디나의 영입은 저는 대단히 환영하는 바입니다.
그쵸. 아, 타팀 외국인 선수 얘기 안 합니까?
타팀 근데 약간 궁금한 건 진짜로 허프는 언제 와요?
굳이, 굳이 뭐
맞아.
아, 오월 넘어야 오월 한 중순쯤 와요. 근데 오월 중순도 제 예상은 오월 중순에 완벽하게 그 진짜 선발로서 팔십 개 이상 그리고 백 개까지 던질 수 있는 체력이 되겠느냐.
그렇죠.
그거는 약간 의문인데 일단 오월 중순이 넘어가게 되면 선수 본인도 그리고 팀도 조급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오월 중순에 올려서 한 팔십 개까지 던졌을 때의 컨디션을 보고 그리고 나서 어, 그 오일, 어, 오일 쉬고 육 일 턴으로 당분간은 일주일에 한 번 등판으로 좀 가지 않을까. 제 예상은 그래요. 제가 알고 있기론.
아니, 아니 기껏 내가 지금 평자랑 저 더블유에이랑 더블유에이치아이피를 기껏 읽어줬는데 전문성이 확실히 떨어진다.
예.
내가, 내가 이렇게 얘기해서 그렇지 내가 다 불러줬어요 지금. 아이고 참 너무하시네.
우리 하태기 메들리님이.
자, 자, 그 웅변할 수 있는 시간 삼십 초 드릴게.
예. <laughs>
더블유에이알이랑 나도 다 불러줬다고요. 세부 스탯.
어, 어.
제가 말로 그냥 건강하게 나오는 게 중요합니다. 아닙니까? 자꾸 이래서 저를 우습게만 보시는데 저도 준비한다고요 따로. 저를 너무 좀 우습게만 보시는 것 같아요.
됐습니까?
예. 아니, 에?
지, 주적은 저기야.
예?
주적은 저기야, 저기.
아 그리고 쇼 형님 저희 방에서 천백십일 개 감사합니다. 예.
어? 와우.
오.
아, 참겨. 아이씨. 지금 저는 계속 적고 있다고요. 리액션 안 하고. 이따 내가 리액션 하는 시간 따로 드린다고 했지.
도저히 참을 수가 없었어요.
뭐라고요?
참을 수가 없었어요.
아, 너 이리 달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해라.
그러면 엘지 얘기하세요.
예. 자, 저는 이렇게 할게요. 지금 많은 분들이 다 본인 팀들의 외국인 선수 위주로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저는 그냥 중립적으로 하겠습니다.
네. 음. 네네.
저는 어떻게 준비를 했냐면 우리 열 개 구단의 외국인 선수 아까 자막 한 번만 띄워봐 주실래요? 외국인 선수고 자막, 열 개 구단 자막. 예. 피디님 듣고 계시나요? 아, 좋습니다. 자, 저기 보시면 각 열 개 팀의 외국인 선수들이 나오고 있는데 저는 그냥 점수를 매겼어요. 열 개 팀별로 점수를 매겨서 기아, 헥타노에시, 패틴, 로저 버나디나 최상 A 플러스.
음. 이야.
그리고 엔씨, 에릭 해커, 스크럭스, 제프맨십 역시 A 플러스 최상.
음.
그리고 엘지, 헨리 소사, 데이빗 허프, 루이스 히메네스 에이 제로. 왜? 허프가 안 왔기 때문에.
그렇죠.
지금 둘만 뛰고 있으니까 에이 제로입니다. 사실 여기에서 B 플러스, B, B triple plus를 줄까 하다가 히메네스 때문에 그래도 어제 홈런 쳤기 때문에 에이 제로로 올려놨습니다. 예, 그리고 에스케이, 메릴 켈리, 스캇 다이아몬드, 데니워스. 여기는 하. 여기는 하입니다. 하. 예, 하. C라고 있어요. C.
음.
그리고 케이티, 피어밴드, 돈로치, 조니 모넬 에이 제로. 에이 제로.
오.
어.
왜냐하면 모넬이 약간 부진하긴 하지만 케이티는 야수보다는 투수가 더 필요한 팀이고 피어밴드와 돈노치가 지금 K, 아, 외국인 선수의 원투펀치로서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음.
저는 에이 제로를 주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롯데, 브룩스 레일리, 닉 에디튼, 앤디 번즈. 아까 우리 지자이언츠가 뭐 번즈를 보내야 된다 벌써 롯데 팬들이 그러신다고 하는데 그래도 저는 에이 제로를 줍니다.
왜냐하면 지금 외국인 투수 두 명이 다 좌완 투수예요.
네, 맞아요.
그런데 들쭉날쭉한 피칭보다는 그래도 나가면 본인 몫들은 다 합니다.
맞아요.
네.
중요해요.
그리고 예, 앤디 번즈가 불안한 이 루를 갖다가 수비 위주로 막아주고 있기 때문에 비록 타격은 좀 떨어져 있지만 전 어느 정도는 케어를 해주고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두산, 저스틴 니퍼트, 마이클 보우덴, 닉 에반스 B 플러스 드립니다.
음.
왜 B 플러스인 줄 아세요? 얘네들은 지금 요만큼만 하면 안 되는 선수들이에요.
더 해야 돼요.
아하.
네. 그래서 얘네는 B 플러스 드립니다. 예. 그리고 한화, 아, 오간도, 비아누에바 그리고 로사리오 에이 제로 드립니다. 에이 제로.
오, 예. 네.
예, 오간도와 비아누에바 역시 케이티와 마찬가지로 항상 한화가 외국인 선발 투수들이 제 역할을 못 해줬기 때문에 성적이 안 났는데 지금 이 추세면은 저는 비아누에바하고 오간도는 어느 정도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에이 제로를 드리고 싶고 넥센, 밴헤켄, 션 올리반, 아, 오설리반, 데니돈 C, 삼성, 자크 패트릭, 앤서니 레나도, 다린 러프 D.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다음 넘어갑니다.
냉정한. 예, 깔끔합니다.
다음 넘어갑니다.
삼성은 Z 나오네요,
제트 나오는데.
Z.
채팅창에.
아, Z는 좀 너무해. Z는 좀 너무해. 예, Z는 좀 너무해.
Z, Z.
이야, 패트릭 잘하고 있는데 아무튼.
예.
아, 맞아.
예.
예.
패트릭은 다.
아유, 패트릭은 인류예요.
패트릭 혼자서
네, 패트릭이 있네.
네.
혼자서 끌고 가고 있어서 D 드린 거예요.
음, 아.
아.
패트릭도 작년에 삼성에 레온이라는 외국인 선수 있었는데
어, 아,
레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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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
기억나?
그랬죠. 예.
나 두 번 봤다 레온. 일 군 올라왔어요 한 번. 한 번 던지고 저 내려가요 한 번.
그 기아 내려가요.
나 딱 두 번 봤어.
기아전이요, 기아전. 그게 기아전이요.
어, 나 딱 두 번 봤어. 그래서 삼성편 그 리뷰할 때 제가 이월 달에 삼성편 그 각 구단별 리뷰하잖아요 매일. 그때 삼성 팬 여러분들하고 십 개 구단 팬 여러분들 얼굴 까먹었을까봐 레온 선수 얼굴까지 띄워줬어. 자, 이런 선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패트릭은 그래도 해주니까 그래서 D를 드렸습니다.
그럼요. 네.
자, 아, 야자타임 아프리카티비 스포츠팀에서 야심차게 준비한 야구를 자유롭게 말하는 시간 야자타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 위, 이번 주 오 위 보겠습니다.
그 별풍은 언제 해요?
별풍 오 위 하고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아, 별풍선 예, 민감하니까,
많이 터지, 많이 터지나
마, 많이 터진다고.
민감하니까, 민감하니까,
보네.
대기업이야.
저 같은 저 같은
민감하니까.
아.
캐릭터가 말하는 게 낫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자, 오 위 한번 자막 보겠습니다. 오 위입니다.